내 노트북 훔쳐갈 줄 알았는데 한국에서만 가능한 충격적인 일. 1. 대한민국 사회의 긍정적인 면모. 선진 시민 의식. 한국 사회가 가진 독특하고 긍정적인 특성들은 종종 외국인들을 놀라게 하죠. 제시된 네 가지 키워드 교통 질서, 공공장소에서의 신뢰, 밤늦은 시간의 안전, 그리고 무인 판매 시스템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한국인들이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높은 시민 의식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들입니다. 2. 에스컬레이터 한 줄 서기. 배려와 효율의 공존. 한국의 에스컬레이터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한국인의 질서 의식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오른쪽에 한 줄로 서고 왼쪽은 바쁜 사람들을 위해 비워두는 암묵적인 규칙이 자리 잡혀 있습니다. 이는 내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려는 사람과 급한 사람을 배려하려는 사람의 상호 존중이 만들어낸 문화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공공장소에서의 배려와 효율성이 조화를 이룬 결과로 사회 전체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3. 공공장소에서의 신뢰. 높은 사회적 자본. 해외에서 온 사람들은 한국의 카페에서 노트북이나 값비싼 물건을 두고 화장실에 가는 모습을 보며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이는 한국 사회의 높은 신뢰 수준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타인의 물건을 훔치거나 훼손하지 않을 것이라는 암묵적인 신뢰가 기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이러한 신뢰는 사회 구성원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사회적 자본을 풍부하게 만듭니다. 4. 밤늦은 시간의 안전. 안심하고 귀가하는 사회. 한국은 밤늦은 시간에도 여성들이 안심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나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강력한 치안 시스템과 더불어 개인의 안전을 존중하는 사회적 분위기 덕분입니다. 밤에도 많은 가게가 불을 밝히고 사람들이 활발하게 활동하는 활기찬 도시 환경도 안전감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운영하는 대중교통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5. 무인 판매 시스템. 양심이 곧 결제 수단. 무인 판매대는 한국 사회의 높은 양심 수준을 시험하는 동시에 증명하는 장치입니다. 돈을 넣고 거스름돈을 직접 가져가는 시스템은 판매자와 구매자 간의 상호 신뢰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이러한 시스템을 보며 아무도 훔쳐가지 않는다는 사실에 감탄합니다. 이처럼 판매자 없이도 운영되는 시스템은 한국인들이 기본적으로 타인을 존중하고 정직하게 행동하려는 의지가 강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특성들은 한국 사회를 더욱 살기 좋고 신뢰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드는 중요한 요소들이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야 할 우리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